안녕하세요. 오늘 볼 게임은 서머너즈워. 자, 오늘은 풍속성 이프리트 드디어 가볼 겁니다. 이프리트 소환 조각도 많이 모아놨죠? 많이 모아놨습니다. 모아놓은 이유는 연속으로 뽑기를 해줘야 미련 없이 육성 진화를 하겠죠? 음, 그나마 좀 뽑기가 이제 많이 편해졌습니다. 조각을 살 수 있는 개수가 늘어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육성 진화 갈 때는 무조건 이프리트 소환해가지고 가는 게 제일 좋겠죠? 데빌몬 다섯 마리인데, 그쵸? 데빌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야 이렇게 스작을 조금이라도 하면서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아주 깔끔하죠? 자, 키우고 왔습니다. 자, 아캄아미르 공격형이고요. 자, 이 녀석 왜 이 녀석도 좋냐? 저 같은 경우는 절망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녀석이 좋은 이유 여러가지가 있는데, 자, 일단 리더 스킬이 아군 몬스터의 공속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어디를 데리고 와도 이십사 퍼센트거든요. 공속 리더가 없을 때 이 녀석 쓰셔도 좋습니다. 자, 기본 공격에는 메가스매시 오십 퍼센트 확률로 지속 피해 이 턴 걸고요. 공속에 따라 위력이 증가합니다. 데미지 괜찮아요. 기본 공격도. 자, 그리고 절망으로 맞춘 이유가 있죠. 이 녀석은 광역이 두 개입니다. 기가크러쉬 광역이거든요. 어, 광역이고요. 삼십 퍼센트 확률로 기절시킵니다. 기절의 면역인 대상은 백 퍼센트 확률로 게이지를 오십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기절의 면역인 대상은 게이지를 오십 퍼센트 감소시켜요. 이게 의지 같은 거 있는 녀석들한테도 먹힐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써봐야겠죠? 일단 광역이라는 거, 기절도 붙어있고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하크러쉬 광역입니다. 강력한 마력으로 모든 적을 공격하는데 적에게 약화효과 하나당 피해가 삼십 퍼센트씩 증가하는 피해를 줍니다. 세 개면 구십 퍼센트예요. 만약 적에게 걸린 약화효과가 하나라면 피해량이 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이것도 괜찮죠? 이것도 괜찮습니다. 와, 공속 리더에다가 와우, 광역이 두 개. 자, 그럼 공속 리더 받으면서 Let's go. 자, 초반에 들어오면 스킬이 세 개죠. 발로 찍는 게 두 개가 있습니다. 기본 공격 지속 피해가 있고요. 그리고 이건 기절이죠. 기절. 내려 찍는 스킬입니다. 이렇게 뻥 기절이 걸리죠. 데미지는 요정도 나오네요. 자, 기절이 있습니다. 광역 기절. 와우. 그리고 또 제가 절망을 끼고 있죠. 그래서 기절이 더 잘 터질 겁니다.
기본 공격도 어우 좋다. 그죠? 지속피해, 지속피해가 있기 때문에 이거 터트리면 데미지도 들어가고 지속피해도 걸리고 깔끔합니다. 자, 일단 지속피해 걸고 싶었는데 못 걸었죠. 음, 지속피해가 걸린 상태에서 세 번째 스킬을 쓰면 오십 퍼센트 데미지가 더 들어가죠. 처음에 뻥 찍고요. 한 번 더 찍습니다. 두 번 찍는 거예요. 땅땅. 그래서 이렇게 같은 편이 있을 때 반각 같은 게 걸려 있는 상태에서 쓰시면 더 좋은데, 이게 만약에 약화 효과를 조금 더 걸면 효과가 더욱더 좋겠죠. 자, 내려 찍습니다. 뻥. 일단 데미지 확인해보세요. 자, 반각이 없고요. 어, 반각이 없고 지속피해가 없는, 약화 효과가 없는 친구들한테는 데미지가 저 정도, 있는 친구들한테는 저 정도. 한 번 더 찍습니다. 두 번 들어간다고 했죠? 한 번 더 찍습니다. 와, 이거 뭐 데미지 뭐 괜찮죠? 어, 쏠쏠합니다. 어, 정말 깔끔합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도 있다. 역시 이프리트는 다 좋다. 풍속성이 제일 저평가를, 저평가를 받고 있긴 하지만 초보자분들한테 굉장히 좋습니다. 자, 만약에 의지 같은 애들이 있으면 의지를 만약에 지울 수 있는 캐릭터가 있다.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쓰시면 더 좋겠죠. 근데 보시면 반각이 없으면 데미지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 어, 반각이 없으면 데미지가 그렇게 막 엄청나게 높진 않더라고요. 차라리 아까 물의 적에 반각 거는 거, 그 스킬이 있는 게 더 잘 먹히는 것 같아요. 음, 별로 볼 게 없습니다. 자, 이렇게 반각이 하나만 걸려도 약화 효과를 많이 안 걸어도 괜찮습니다. 반각만 걸려 있다면 그래도 데미지는 괜찮으니까. 이 상태에서 써보겠습니다. 아쉽게 반각이 다 없네요. 한 마리 빼고. 확실히 반각이 있는 친구가 데미지는 더 쏠쏠하게 들어가죠. 그리고 아무래도 물속성이니까 저 친구는 데미지가 확실히 더 잘 나오는 느낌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중간에 기절도 건다는 거, 기절도 있고요. 그리고 절망을 끼고 있기 때문에 광역이 두 개라는 건 굉장히 메리트가 크죠. 그래서 절망을 많이 씁니다.
자, 마무리 지을 수 있는 이렇게 공속덱 맞춰서 들어오는 친구들이랑 같이 들어오시면 일단 마하크러쉬로 내려 찍고요. 두 번, 두 번 내려 찍고요. 그럼 피통이 저렇게 됩니다. 대체로 저렇게 되겠죠. 굉장히 데미지는 준수하다. 어. 그리고 회복을 아무리 하려고 해도 마무리 캐릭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딜러 마무리를 하면 이제 나머지는 정리를 살살 해주시면 되겠죠. 어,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음, 굉장히 공속되게 특화되어 있다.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이구, 역시 불속성한테는 풍속성은 쥐약입니다. 자, 아캄아미르였습니다. 뭐 스킬을 참고하시면 제일 좋은 건 일단 가장 좋은 특징은 공속 리더 이십사 퍼센트, 어디를 데리고 와도 이십사 퍼센트 공속 리더, 이게 가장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절망작 했을 때 광역이 두 개이기 때문에 기절, 절망의 그 시너지를 굉장히 끌어올릴 수가 있다. 어, 기가크러쉬에는 또 기절이 또 붙어있죠. 기절의 면역인 대상한테는 게이지 감소까지 있으니까 이게 효과가 좀 더 큽니다. 음. 근데 뭐 기절이 더 좋죠. 기절 걸리는 게. 그리고 마하크러쉬, 모든 적을 공격해서 약화효과 하나당 삼십 퍼센트 증가, 하나당 삼십 퍼센트입니다. 하나만 걸려있어도 데미지는 괜찮아요. 음. 그게 반각이라면 더욱더 큰 데미지를 노릴 수가 있죠. 어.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 이프리트 뽑을 때 풍속성 나오면, 아, 그렇죠. 풍속성은 맨 마지막에 키우는 거긴 맞긴 맞아요. 맞긴 맞은데 공속 리더가 없으신 분들은, 없으신 분들은 이 녀석도 괜찮으니까 굳이 뭐 스트레스 너무 받지 마시고 키우셔서 공속 리더 이 녀석 제대로 한 마리 키우셔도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공속을 제일 많이 쓰잖아요. 그죠? 음. 이십사 퍼센트면 굉장히 높은 수치거든요. 자, 참고하시고요. 삼십삼 퍼센트 리더 먹기 전까지는 이 녀석 쓰셔도 좋, 좋다는 거, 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레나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근데 이거 암속성 사망령 왜 이렇게 많이 갖고 계시지? 뭔가 이상하네. 자, 이렇게 많이 쓰고 계십니다. 나쁘다 나쁘다 하지만 그래도 이프리트는 다 좋다. 전속성 다 좋죠. 어. 대신에 여유 되시는 분들만 키우시고요. 공속 리더 필요하신 분들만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참고하시고요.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